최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 엔젠바이오로만 23%, 유유제약 추천드리면서 76%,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오늘 27% 급등, 동신건설 추천드렸죠. 14% 이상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이 구간들, 자, 1번, 2번, 3번, 4번 자리들 누구의 돈이 들어갔다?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연속해서 계속해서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서 좀 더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트론과 이아이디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죠. 특히나 이트론, 이아이디 역시나 러시아 백신 관련주로 이런 이슈로 부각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목표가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그 궁금증 바로 이 영상을 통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 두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제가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드리죠. 자, 그게 뭐냐? 시장의 수급입니다. 시장 수급이 왜 중요하냐면, 일단 시장의 흐름들과 이 시장의 수급들, 이 돈, 결국에는 수급 자체는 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돈이 어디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가 결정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시장 상승하면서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코스닥 자체는 결국에는 바이오가 결국엔 주도 섹터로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이 앞으로 상승을 하면 결국에는 바이오 종목들 재차 다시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저번 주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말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제가 잠깐 예시를 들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보시다시피 코스닥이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 자, 24일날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셀트리온 역시나 24일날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 상승하면서 마찬가지로 상승해주는 분위기를 볼 수가 있었고요. 자, 대표적으로 씨젠 역시나 24일날 바닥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바닥이 형성됐고 상승해주는 흐름이고요. 신풍제약 역시나 24일 기준으로 바닥을 짚고 추세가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로 연결되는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 자체가 현재 상승해주고 있고, 현재 구간에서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시장 역시나 버텨주면서 상승을 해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트론, 이아이디 어떤 종목이죠? 자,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왜 움직이죠? 러시아 백신 관련주로서 이슈로 부각을 받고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약 바이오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거 뭐죠?
시장의 움직임. 시장이 앞으로 더 상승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움직임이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시장이고, 앞으로 시장 흐름들로 가능성으로 봤을 때 결론만 말씀드리면 추가적으로 단기 조정 가능성은 있으나 현재 구간에서 버텨주게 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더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아이디 이트론 역시나 현재 구간에서 제가 기술적으로 한번 짚어드리는 이 지지라인만 지켜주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정말 쉽게 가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종목을 설명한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주식 잘하시는 고수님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종목에 접근을 해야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사시든 간에 수익이 쉽게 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꼭 여러분들 수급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러면 이트론 넘어가면서 여러분들께 기술적인 분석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보시다시피 제가 항상 설명드릴 때 이 지지라인들 설명드릴 때 뭐라 말씀드리죠? 파동에 대해서 설명드리죠. 자, 주가가 상승하는 원리 지금 꼭 아셔야 되니까 잠깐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트론 최근에 상승했을 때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는 누가 끌어올리죠? 자, 세력이 끌어올리게 됩니다. 자, 세력은 어떻게 끌어올리나요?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는 뭐죠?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우위에 있을 때 올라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누군가는 계속해서 매수를 해 나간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누구다? 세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갈 때 결국에는 이 구간들, 자, 이 구간들, 이 구간들, 이 구간들, 자, 1번, 2번, 3번, 4번 자리들 누구의 돈이 들어갔다? 세력의 돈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떻게 들어와야 된다? 돈이 그냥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자, 연속해서 계속해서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이런 파동에 대한 흐름들 보셨을 거예요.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 이 자리가 뭐죠? 눌림목 지지 라인이죠. 자, 여기 구간이 어디냐면 세력의 단가입니다. 세력의 자금들이 연속해서 들어오는데 본인들의 단가 부분들을 지켜줘야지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게 결론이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짚어드릴 지지라인을 지켜줘야 당연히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지지라인 650원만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최근 급등했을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세력의 자금들이 들어왔다라는 것이고, 이런 구간들을 지켜줘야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지지라인, 결국에는 세력의 단가를 지켜주게 되면 다시 한번 더 급등이 가능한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다음 목표가는 당연히 이 1000원 구간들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런 구간들에서 재차 다시 한번 더 추가 급등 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2차 목표가는 1200원까지 이렇게 1차와 2차 목표가 먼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시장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갑니다. 시장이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안 올라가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지금 힘드신 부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손실난 부분들 메꿔드리고자 급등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 4월 12일에는 슈프리마 HQ 10%, 엔젠바이오로만 23%, 나우아이비 10% 드리면서 이 당일날만 어마어마한 수익이 드렸고요. 13일에는 제가 유유제약 추천드리면서 76% 수익 드렸습니다. 같이 드렸던 사조씨푸드는 당일날 급등하면서 10% 정도 수익도 드렸고요. 자, 14일에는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오늘 차익 실현 도와드렸죠. 27% 급등하면서 20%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동신건설 추천드렸죠. 이 수급에 대한 흐름들을 보면요, 이렇게 갑자기 급등한 종목들 당연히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동신건설 추천드릴 때 뭐라 말씀드렸죠? 자, 카톡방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새겨 들으시고요. 정치 테마 종목들 최근에 급등했던 그리고 급락했던 종목들, 특히 동신건설, 프리엠스, 에이텍, 에이텍TM 모두 역시나 지금 시장 자체가 10시 반, 11시 반 이후로 조정이 소폭 나왔습니다. 자, 그 사이에 주도 테마였던 바이오 종목들이 일부 조정이 들어가고 이 자금들이 결국엔 정치 테마주로 옮겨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동신건설, 프리엠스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제가 설명드리면서 추천드렸죠. 자, 따라오신 분들, 바닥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14% 이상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수익 드린 부분들 다 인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신 분들 중에서 짧게나마 수익 청산하신 분들도 이렇게 많이 벌고 계십니다. 충분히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으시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수급에 대한 흐름들을 이해하고 알아야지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거고 그 종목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저만 따라오시면 충분히 단기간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서 좀 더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걱정되신 종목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요, 가만히 놔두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종목들 급락할 수도 있고 영영 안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대응은 필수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걱정되시는 종목들 제가 설명드릴 거니까 아래 하단 번호로 종목명, 비중, 매수 단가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런칭 기념 이벤트로 무료 체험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 무제한으로 절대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2에서 3주 정도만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참여하셔가지고 수익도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일단 본론으로 넘어가서 바로 EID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구간으로 이제 넘겨서 보신 분들은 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전반부에 설명드렸으니까 꼭 듣고 오시기 바라고요. 일단 현재 구간에서 제가 중요한 부분들은 앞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지지라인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지라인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지지라인은 340원 구간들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 이런 구간들이 꼭 지켜줘야 되는 지지라인이다. 자, 이 파동에 대한 원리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일단은 세력의 자금들이 들어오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은 연속해서 자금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앞으로 계속 향후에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런 눌림목 구간들, 자, 이 지지라인 구간들 자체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세력의 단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구간들을 지켜주면서 자금들이 연속해서 들어와야 이렇게 앞에 파동에 대한 흐름들처럼 계속해서 연속으로 상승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되는 지지라인으로 보셔야 되는 구간들이 340원 구간들이고요. 이런 구간들을 재차 지켜주게 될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1차 목표가는 450원, 550원까지 이렇게 1차와 2차 목표가 먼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보시면 완벽하게 설명드린 부분들이고, 앞서서 가장 중요한 시장에 대한 수급들 전반부에 설명드렸으니까 꼭 듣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급등의 정석 채널 런칭 기념 이벤트로 저희 현재 진행하고 있는 무료 체험 이벤트. 자, 여러분들께 12일날 추천드렸던 종목 엔진바이오 23% 급등했고요. 당일에 세 종목 드렸던 슈프리마 HQ, 나우 아이비 역시나 당일날 10% 이상 급등하면서 이날만 30% 이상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이외에 13일에는 여러분들께 드렸던 유유제약, 자, 대박났죠. 70% 이상 수익 드렸고요. 사조씨푸드도 당일날 10% 이상 급등하면서 여러분들께 7, 80% 정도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14일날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자, 27% 급등. 자, 그리고 15일날, 자, 오늘 드렸던 동신건설 역시나 14% 급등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해서 설명드리는 부분들이 뭐죠? 자, 수급입니다. 시장의 수급의 이동에 따라서 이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손실날 확률이 큽니다. 그만큼 이 부분들 제가 다 공부하면서 가르쳐 드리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이 무료 체험 기간 동안만 딱 들어오셔서 수익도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혹시나 걱정되시는 종목 있으시다면 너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하단 번호로 종목명 그리고 비중 매수 단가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당장 또 종목 추천 나갈 거니까요. 특히나 제가 보통 9시 전후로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내일 당장 종목이 나갈 거니까 아래 하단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